팔오공아이 그란쿠페고요. 이 모델도 지금 할인이 많이 되고 있고, 이거 보시면 이게 좀 귀한 차인데 흰색의 아이보리 시트입니다. 굉장히 또 귀한 컬러고, 이 쿠페나 레드 시트가 나오는 거, 그란쿠페는 레드 시트가 안 나와요. all white거나 아니면은 타로투포거나 그 나이트 블루, 요거 세 가지로만 판매가 됩니다. 뭐 팔 기통이기도 하고 굉장히 좀 가성비로 타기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그래서 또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. 팔 기통이지만 연비도 굉장히 또 좋고, 그리고 뭐 팔오공이랑 엠팔이랑 뭐 일억 차이가 나긴 하지만 뭐 선루프 같은 경우에도 엠팔은 그 카본 루프가 들어가 있고요. 바울스 윌킨스 오디오에다가 그리고 뭐 토포 시트, 열선 시트, adaptive cruise, 실내도 이렇게 카본 트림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스포티하고 크리스탈 변속기도 적용이 돼 있어서 다이얼이랑 이런 것도 굉장히 좀 매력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팔 기통을 좀 가성비 있게 타실 수 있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스티어링 열선이라든가, 그리고 이 열에도 보시면은 rear sunshade 들어가 있고, 이 열에도 열선 시트랑 C타입 충전구, 송풍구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선루프는 이 열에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굉장히 좋습니다. 전동 선블라인드라든가 트렁크 공간도 이렇고요. 팔 기통 많이 타시, 팔 기통 감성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이 팔오공아이 그란쿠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쿠페 모델 하시는 게 좋, 좋긴 하지만은 뭐 그 실용성을 보자면 아무래도 쿠페보다는 그란쿠페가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뒤에도 보시면 바울스 윌킨스 오디오라든가 이렇게 해서 rear sunshade가 들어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좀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전시차도 출고 좀 바로 되니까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팔오공아이 쿠페, 그란쿠페 모델.